안녕하세요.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 오늘은 이제 가지밭에 왔습니다. 가지를 주렁주렁주렁 크게 많이 달리게 하는 방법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제 가지밭에 나왔습니다. 가지도 마찬가지로 곁순치기 잘해주고 이렇게 Y자로 올라가는데 방아다리라고 그러죠? 거기 달린 꽃이나 가지를 잘 따주고 잘 되고 그 다음에 광합성도 잘하고 얼음만 잘 주면은 이렇게만 해주면 가지는 지금은 별로 안 달려도 한 장마철만 지나면은 막 뒤돌았으면은 나오고 뒤로 뒤돌았으면 나오고 그래갖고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한번 해보세요.
통풍도 무한으로다가 가을까지 따서 드실
가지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가지입니다. 가지. 이렇게 어릴 때는 손으로 똑똑 따줘도 됩니다. 이런 것도 다 따주시고, 이렇게 커도 요거는 곁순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걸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싹둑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V자로 난데 여기 꽃이 폈거나 가지가 열렸거나 요거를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아까워도 이걸 안 따주면 위로 가는 영양분을 다 얘가 빨아먹어서 위로다가 키가 쑥쑥 안 크고 이 위에 가지가 덜 달리니까 요거는 필히 따주세요. 지금 조금 늦어서 그렇지 아니면 여기 꽃 핀 것도 있을 거예요. 꽃 핀 거 그것도 잘 따주시고 밑에 땅에 이렇게 있는 거 이런 것도 잘 따주세요. 이렇게 흙에 닿는 잎도 이렇게 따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따주세요. 왜냐면 이 흙에서 병균이 또 옮아갖고 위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밑에 거는 이렇게 다 따주세요. 여기 순 위에부터 키울 거니까 요 위에도 다 따주세요. 순을 이렇게 다 따주세요.
이 모르시는 분들은 이 원줄기가 있고 이렇게 원줄기가 있고 요 이파리가 있고 이파리 사이에 이렇게 나는 걸 다 곁순이라 그럽니다. 이 곁순치기를 이만큼만 해줘도 이렇게 막 붙어 있을 때는 바람 통풍도 잘 안 되죠. 그러니까 바람 이렇게 딱 해주니까 통풍도 잘 되죠. 겹치는 게 없으니까 햇빛을 잘 받아서 광합성도 잘하죠. 이러니까 이제 한 이, 삼 주만 있으면 아주 무궁무진하게 가을까지 따먹을 수 있으니까 지금 여기 나오는 걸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따주세요. 중간중간에 가지가 막 꽃이 많이 피고 가지가 막 달릴 때쯤 되면은 거름을 중간중간에 주시고 이렇게만 하면 가을까지 아주 무한으로 따서 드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가지 달린 거 이렇게 곁순치기 하고 꽃이나 이거 가지 달린 거 잘 따주셔가지고 어, 가지를 막 주렁주렁 주렁주렁 주렁 많이 막 이렇게 달리게 해가지고 앞집도 줄 수도 있고 밑에 집도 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거를 갖다가 말렸다가 차도 끓여 먹고 겨울에 어, 가지볶음 해 먹으면 아주 지금 해 먹는 것보다 엄청이 맛도 있고 그렇답니다. 곁순 제거 요걸 갖다가 잘 해주셔가지고 많이 드시고, 이 가지가 아주 영, 아주 우리 몸에 엄청 좋잖아요. 건강에 좋고 맛있는 가지를 많이 드시고 온 가족이 건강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일꾼맘의 사랑입니다. 딸랑딸랑딸랑 알람까지 맞춰주시면 더욱더 감사합니다. 짠!
조금 더 있으면은 막 가지가 막 주렁주렁주렁주렁 하면 뒤돌았으면 또 달리고 뒤돌았으면 또 달리고 그래갖고 아랫집 윗집도 나눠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말렸다가 어 가지 차도 해 먹고 가지 나물도 해 먹고 엄청이 좋겠죠? 그러니까 이 가지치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가지 많이 따서 드세요.